중국 차기 외교부장 유력 후보지만 현재는 구금되어 조사를 받고 있다는 이야기가 나오는 인물. 류젠차오 중국 공산당 중앙 대외연락부장입니다. 1964년 지린성 출신인 그는 베이징 외국어대를 졸업한 뒤 1986년 외교부에서 사회생활을 시작한 정통 외교관입니다. 초기에는 영국 옥스퍼드대에서 국제관계학을 공부하고 영국 주재 대사관과 외교부 내 주요 부서에서 경력을 쌓았습니다. 2001년 37세로 중국 외교부 사상 최연소 대변인이 되었고 9년간 중국의 목소리를 담당하며 두각을 나타내기 시작하죠. 2013년에는 최연소 부장조리, 즉 차관보에 올랐으며 필리핀과 인도네시아 대사도 역임하며 실무 경험을 쌓습니다. 한편 외교관으로는 드물게 국가부패예방국 부국장으로도 근무하며 중앙사정기관에서의 경험도 갖추었습니다. 특히 외교부, 당 중앙외사판공실, 대외연락부, 중국 외교의 3대 핵심 부서를 모두 거친 드문 인물입니다. 2022년에는 장관급인 중국 공산당 대외연락부 부장에 올라 현재까지 대외연락부를 이끌고 있습니다. 그가 이끄는 이 부서는 북한, 베트남 등 공산권 국가들과의 교류 협력을 총괄하는 핵심 부서입니다. 2023년 친강전 외교부장이 갑작스레 실각한 이후부터 그는 꾸준히 차기 외교부장 유력한 후보로 평가받아왔습니다. 그가 당내 경험과 충성심 덕분에 외교부 내 고위 간부들로부터 강한 추천을 받았다고 전해졌죠. 그는 중국의 전랑 외교와 거리가 먼 저우언라이 외교의 맥을 잇는 섬세한 외교관으로 평가받고 있었습니다. 미국 주재 경험은 적지만 미국 측에서는 그의 이런 부드럽고 실용적인 스타일을 은근히 환영하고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죠. 하지만 2025년 8월 류젠차오는 현재 당국에 구금되어 조사를 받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구체적 사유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의 친미 행보와 이미 외교부장인 듯한 태도가 시진핑의 눈밖에 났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그의 거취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함께 지켜보시죠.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